이천이십 년대 들어 미중 간 기술 군사 경쟁이 본격화되며 대만 해협은 글로벌 패권의 핵심 무대로 떠올랐습니다. 중국은 연간 이십 퍼센트 이상 증가하는 군사 예산으로 제이십 스텔스 전투기와 항공모함을 배치 중이며, 미국은 인도 태평양 전략을 통해 대만의 고성능 무기 공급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특히 반도체 생산량의 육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는 대만의 전략적 가치가 양국의 갈등을 격화시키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미국 원정군의 대만 해협 항해는 중국이 불가침의 레드라인으로 규정한 영해에서의 직접적인 대립 사례로 기록되었죠. 대만은 역사적 정체성과 현실 정치의 모순 속에서 균형을 잡아야 하는 도전에 직면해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대만 총통 선거에서 육십 퍼센트의 유권자들이 대만인 정체성을 선택했으나 중국의 반국가 분열법과 경제적 압박, 대만 수출의 사십 퍼센트가 중국 대상으로 독립선언은 사실상 불가능한 상황입니다. 미국의 대만 관계법에 따라 연간 이십억 달러 규모의 무기 판매가 이루어지지만 중국은 주변 해역에서 매월 군사훈련을 강화하며 심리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티에스엠씨 등 글로벌 공급망 핵심 기업들을 보유한 대만의 운명은 세계 경제에도 직결되는 문제입니다. 대만 문제는 이제 미중 양자 문제를 넘어 일본, 호주, 인도를 포함한 쿼드 동맹국의 개입으로 확장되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필리핀 해상에서 진행된 다국적 군사훈련에는 네 개국 항공모함이 참여했으며 중국은 이에 대응해 대만 주변에서 역사상 최대 규모의 실탄 사격 훈련을 실시했습니다. 특히 일본은 대만 비상사태를 자국 안보 위협으로 규정하며 방위 예산을 두 배 증액했습니다. 아세안 국가들은 경제적 실리, 중국 무역 의존도 삼십 퍼센트와 안보적 불안 사이에서 입장 정립에 어려움을 겪으며 지역 갈등이 다층적으로 복잡해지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천이십칠 년 중국 군사 현대화 목표 연도를 잠정적 위기 시점으로 전망합니다. 중국의 대만 해역 공역 침범이 이천이십 년 대비 삼백 퍼센트 증가했으나 양국 간 무역액은 여전히 연 육천억 달러를 유지하며 경제적 상호 의존이라는 안전장치도 존재합니다. 대만 내부에서는 청년층을 중심으로 현상 유지 육십팔 퍼센트를 선호하는 목소리가 우세하지만 중국의 강경파는 통일 시간표를 공개적으로 논의 중입니다. 한국을 비롯한 주변국들은 핵심 기술 공급망 보호와 해상 교통로 확보를 위해 미중 갈등의 중재자 역할을 모색해야 할 시점입니다.